안녕하십니까, Dukky TV의 덕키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이지부스트 350 V2 OG Bred입니다. 따단. 역시 OG야. OG야, OG. 와, 이 제품 나온 지가 한 2년 반에서 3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아디다스에서 이렇게 restock을 한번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말도 많았어요. 뭐 50만 족이 풀리니, 뭐 60만 족이 풀리니, 막 사람들 막 의견이 분분하고, 그 발표가 나자마자 뭐 800불, 1000불 대 육박하던 그 resale 가격이 빡 폭락을 하면서 진짜 난리도 아니었죠, 그때. 막 사람들 막 그걸 진짜 이때까지 진짜 비싸게 팔려고 홀드했던 사람들은 거의 똥되고, 그 전에 이 신발을 팔았던 사람들은 와 진짜 대박 났고, 뭐 그 정도로 이번에 리세일 시장에서 이 폭풍을 불어왔던 그 이지부스트 350 V2 Bred입니다. 이 Bred 같은 경우에는 이지부스트 350 V2 라인 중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있는 모델이었어요. 처음 나올 때부터 거의 resale이 500, 600불부터 시작을 했던 그 정도로 굉장히 인기가 있던 모델이었고, 확실히 이 triple black 컬러는 무조건 통하는 컬러다 보니까 마치 이 신발을 갖고 싶었던 사람들은 떠나가는 버스라도 보는 양 그냥 쳐다볼 수밖에 없던 그 정도로 인기가 대단했던 신발인데, 이번에 50만, 60만 종, 60만 종이 풀리면서 저도 이렇게 두 개나 먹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번에 세 개 먹은 줄 알았는데 하나가 캔슬 당해가지고 이번에 두 개밖에 못 먹었어요. 개인적으로는 진짜 많이 먹어가지고 뭐 구독자 이벤트도 한번 해보고 해가지고 구독자도 끌어모으고 싶고 그랬는데, 아쉽게도 그냥 두 개밖에 안 돼가지고 하나는 퍼스널로 좀 킵했다가 나중에 떨어지면 또 신게, 그냥 하나는 이제 킵하는 용이고, 실착용으로 하나 이렇게 하나 건졌습니다. 이 Bred 모델 같은 경우에는 뭐 디자인을 이렇게 뭐 설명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완전 triple black 컬러에다가 빨간색으로 이제 로고 플레이 한 거와 뒤쪽 우리 pull tab이 이렇게 달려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pull tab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진짜 이지 팬들의 마음을 진짜 흔들어 놓을 정도로 이 pull tab은 이지부스트 디자인의 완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뒤축에 이 pull tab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진짜 디자인의 완성도가 너무 차이 납니다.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이 빨간색 스티치까지, 진짜 싼다. 그리고 이 부분이 역시 OG 라인답게 이렇게 막 이렇게 X자로 막 끊겨 있다가 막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으로 박음질 되어 있다가 이런 걸 볼 수 있는데, 확실히 저는 이렇게 된 게 제일 좋습니다. 예전에 이걸 또 플랫으로 처리했다더니 뭐 그런 제품도 볼 수 있었지만, 그 제품은 막상 보면 조금 가짜 느낌이 좀 나더라고요. 막 이걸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 야, 이지는 이렇게 돼 있어야 돼, 이렇게 돼 있는 건 가짜야, 막 그 정도로 막 뭔가 이지의 감성이 없었어요. 그런 막 손으로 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없어가지고 그 제품은 저는 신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적당한 가격에 와가지고 저는 resell 해버렸는데, 확실히 이지는 이런 감성이 있어야 돼. 뭔가 카니에 웨스트만의 그런 감성이 없는 이지는 이지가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아디다스 이 탭이 이렇게 안에 붙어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은 블랙 티브 소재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outsole은 이렇게 블랙으로 처리되어 있고 안에 부스트 폼이 딱딱 들어 있습니다. 이지부스트 처음 딱 신었을 때, 처음 신었던 사람들은 알 거예요. 그 딱 발을 넣자마자 진짜 구름 위를 이제 걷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이 부스트 폼이 처음 나왔을 때만 해도 너무 혁명적이라 가지고 그 부스트 폼을 썼던 웬만한 라인업들은 진짜 resale이 다 했었어요. 그냥 뭐 매스 프로덕트로 나왔던 그냥 NMD 라인들도 처음 나왔을 때 resale이 있었습니다. 그 정도로 NMD도 인기가 많았고 울트라 부스트도 인기가 많았고, 그 다음에 이지 부스트는 두말할 거 없이 진짜 완전 센세이션이었고, 그 정도로 이제 부스트 폼을 장착했던 제품들은 진짜 원래 리테일도 엄청 비싸고 인기가 어마어마했는데, 이제는 NMD도 이제 그냥 아울렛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되었고, 뭐 울트라 부스트는 리테일은 비싸지만 그걸 리테일 주고 사는 사람들은 요즘에 없을 정도로 인기가 많이 하락했고, 그리고 이지부스트의 다른 라인들, 뭐 700 라인들 그런 것들도 요즘에 인기가 없죠. 하지만 350만큼은 꾸준히 많은 종류가 많이 발매되었고, 올해만 해도 몇 종류가 발매됐는지도 제가 셀 수 없을 만큼 진짜 어마어마하게 발매가 되었는데, 그 나왔던 신발들 중에서 히트친 제품들 하나도 없었어요. 올해 이지 350 V2 라인들은 거의 전멸하다시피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퍼스널로 갖고 있을 만한 제품들은 몇 개 있었는데, 뭐 카본이라든지 이번 내추럴이라든지 퍼스널로 좀 가질 만한 제품은 있었는데, 센세이션하게 와 히트친 제품은 하나도 없다. 그 정도로 이지가 거의 하락세였는데, 이 브레드가 마지막 한 방을 진짜 준비했습니다. 진짜. 근데 그거 아시죠? 에어조던 1도 다 인기가 있는 거 아니에요. 다 이 제품 에어조던 1도 다 resale이 엄청 붙어있고 에어조던 라인업들이 다 resale이 많고 그런 게 절대 아니에요. 사람들이 막 다 이지 뭐 이제 이지는 이제 끝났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에어조던도 진짜 에어조던 1하고 11 말고는 resale이 거의 없습니다. 심지어 요즘에 11도 발매될 때는 resale이 거의 없어요. 뭐 시간이 좀 지나야 resale이 좀 붙지, 발매와 동시에는 거의 resale이 없을 정도로 11도 지금은 조금 하락세고, 진짜 에어조던 1 말고는 요즘에 resale 붙는 건 거의 없다. 콜라보레이션 제품 말고는, 대형 콜라보레이션 제품 말고는 에어조던 1 말고는 나이키에서도 그렇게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만큼 그런 면에서 이지 350 V2도 아직까지는 힘이 있다. 무조건 나오자마자 솔드 아웃은 일단 되잖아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아무리 많이 나오고 아무리 색깔 노래 많이 해도 350 V2는 나오자마자 일단 솔드 아웃 되는 거는 기정사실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지는 먹힌다고 생각하고요. 근데 막상 또 신어보면 이게 달라. 이게 막상 신으면 되게 편하거든요. 이게 거기다가 이런 OG 컬러는 너무 이뻐. 너무 이쁩니다. 너무 이쁘고 이 제품은 지금 사야 돼요. 지금 많이 풀렸을 때, resale 가격이 많이 다운됐을 때 지금이 지금 살 기회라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면 트리플 블랙 버전도 제가 갖고 있는데 이 제품, 그 제품들도 restock 됐을 때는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떨어졌습니다. 거의 300불대 초반대로 막 떨어지고 그랬는데 지금 보세요. 거의 50만원, 60만원 가격이에요. 사이즈별로 좀 다르지만 뭐 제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미 450불, 50만원대의 resale을 지금 기록할 정도로 이게 가만 놔두면 가격이 계속 계속 올라요. 이 블랙 제품들은. 그만큼 이지에서는 블랙은 거의 진리이기 때문에 지금 350 이 BRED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셔야 됩니다. 어느 정도 물량이 좀 어느 정도 매물이 좀 소화되고 나면 다시 가격이 오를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이 제품을 resale 시장에서 사람들한테 설문조사한 걸 그런 것도 제가 좀 check up을 한 편인데, 생각보다 이 제품을 지금 세일하겠다는 사람보다는 좀 홀드했다가 나중에 자기가 신던가 안 그러면 다시 resale로 팔겠다는가 조금 더 높은 가격으로 resale을 팔겠다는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resale 시장에서는 아직까지 이지 Bred 같은 경우에는 수요가 아직 많다. 그리고 여름에는 진짜 이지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여름에는 이지가 제일 편하고 그리고 시원해 보이고 그리고 반바지는 너무 잘 어울리기 때문에 저는 여름을 대비해서라도 이 이지 블랙 꼭 추천드립니다. 리뷰 재밌었다면 꼭 좋아요와 구독 꼭 한번 눌러주세요. 진짜 구독자 이제 100명 가야죠. 진짜. 구독자 진짜 한 100명 한번 찍어본 게 소원입니다. 한번 구독자 100명 되면 또 1000명 되는 거고, 1000명이 또 10,000명 되는 거고, 안 그렇습니까? 한번 도와주세요. 한번. 그러면 오늘 리뷰 이것으로 마치겠고요. 그러면 모두들 올해 마지막 잘 보내시고 코로나, 감기, 그다음 독감 다 조심하시고 모두들 건강하게 올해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그럼 피스!